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사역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구원 사역입니다. 바로 잃어버린 자를 구원시킨다는 그런 일이죠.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의 몸을 비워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예수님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를 위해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대속해 주셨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대속이라는 것은 죄값을 치렀다는 겁니다. 옛날 노예들을 해방시키려면 어떻게 해요? 또 노예 값을 사야 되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제 몸값을 지불하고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형벌해서 다 치유를 받고 자유함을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많이 하신 일을 보면 이 치유 사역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에 그 잡혀있던 자들, 그 어둠의 영들을 다 내쫓았습니다. 사단의 무리들이 억압하는 모든 세력들을 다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 마귀들, 악한 귀신들, 그것들을 어떻게 해요? 그것들이 사람들을 죽이게 하고 사람들을 다 멸망시키는 건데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그걸 치료하시고 구원시키시고 살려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고 손으로 만져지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체험을 했는데도 아직도 이 땅 가운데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교회를 가자 그래도 사람들은 왜 교회에 가느냐? 나 아직도 나는 내 힘, 내 능력으로 잘 살 수 있어. 나 예수 필요 없어. 하나님 같은 거 믿지 않아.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셨어라는 그런 말을 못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세력이 지금도 이 땅에 너무나 많다는 거죠. 이미 그건 역사적으로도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초대교회 처음에 이 교회가 성장하고 만들어질 때 이 우리가 잘 아는 로마의 네로 황제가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처참하게 처형하지 않았습니까? 사자 우리 밥이 되게 하고 불에 태워 화형도 시켰습니다. 중세 로마에 와서는 가톨릭이 종교개혁을 통한다고 무참하게 그걸 짓밟으면서 많은 이들이 또 순교를 당했습니다. 최근에는 또 어떻습니까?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이제 또 어떻게 해요? 종교는 아편이라고 그러면서 우리 특별히 기독교인들을 얼마나 또 잡아 죽였습니까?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키면서 많은 또 기독교의 신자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 공산주의자들은 이 종교는 이 기독교를 특별히 더 아주 억압하고 핍박하기 위해서 지금 중국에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을 교회를 불타르고, 불사르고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이미 북한은 이미 그 땅은 이미 기독교를 몰살시키기 위해서 지금 신자와 교회가 나타나지 못하고 지하에 숨어서 기도하는 그런 억박받는 세계 최고의 그런 탄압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뭐 최근에는 또 지금 아프간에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많은 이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고통을 당하는데, 특별히 지금 그들이 기독교 신자들을 지금 잡아서 수색한다고 지금 수색령을 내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아프간에 있는 많은 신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달라고 여러분 기도의 그 편지도 받으셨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니, 왜 그렇게 핍박을 당해야 됩니까? 아니, 하나님의 사람이고 의로운 사람들인데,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 사회를 살려내는 역할을, 그런 힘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 자들인데 왜 우리를 핍박합니까? 우리가 믿음이 좋은 사람, 성령이 충만한 교회를 왜 지금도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오히려 다른 이들을 우리가 구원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피를 흘리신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자유함을 누리고 살아가잖아요. 그 진리가 복음 아닙니까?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핍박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은 그 성령의 역사를 사탄의 역사로 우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셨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런 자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 당시 예수님 당시는 누구예요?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 사람들이 아마 그 당시에는 바리새인들이었을 거예요. 오늘 왜 오늘 본문을 이 말씀을 오늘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에게 중요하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다시 점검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핍박했잖아요. 예수님을 그래서 결국 십자가에 잡아서 죽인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바리새인 서기관들 아닙니까? 오늘 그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논리적으로 차근차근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또 전해야 될 그런 말씀인 걸로 믿고 우리가 오늘 같이 본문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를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부드럽게 그들에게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내용 아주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이 부드럽게 대하지만 예수님이 단호하게 한 건 뭘까요? 바로 죄와 마귀에 대해서는 예수님도 여유를 주지 않았습니다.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호하게 이 죄와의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마귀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단호하게 예수님은 조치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구 장에도 여러분 사십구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예요? 아유, 귀신 쫓는 거 하면 안 된다고 그럽니다. 왜? 너는 예수님의 제자 아니잖아. 근데 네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을 네가 팔아먹어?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예수님 어떻게 해요? 그에 대해서 하지 마라 그랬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비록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을지라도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 그래 괜찮아. 그렇게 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언제 이 사탄과의 싸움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요? 엄격한 입장을 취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열왕기상 십팔 장에 나타난 하나님과 바알의 싸움과도 같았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만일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하나님이면 그를 쫓을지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 절대 혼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교파가 있잖아요. 뭐 그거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장로교를 믿던 감리교, 침례교, 뭐 순복음, 성결교 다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금해야 될 건 뭐예요? 바로 이단들이잖아요. 그거 분별하는 영이 있어야 되죠. 뭐 하나님의 교회 지금 통일교나 구원파 극단적인 거, 그것은 분명히 우리가 선을 그어야 되는 겁니다. 그들과는 함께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 중심이고 하나님 중심, 바로 예수님 중심으로만 한다면 우리가 무슨 교파가 문제가 있습니까? 다 같은 형제 자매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귀의 역사는 달라요. 이 마귀들은 어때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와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 그들은 다 사탄이거나 하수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 여, 나는 예수님이죠. 너희들이 나와 함께하는 사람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모임이든지 우리가 보면은 사람들을 모이는 것을 방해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훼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어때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너는 분명한 입장을 가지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네가 나와 함께 할 것이냐, 아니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할 거냐. 나와 함께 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해요? 나를 분명히 반대하는 자일 것이고, 나와 모으지 않는 것도 그들은 어떻게 해요? 바로 나를 해치는 자니라 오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결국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제 영원히 용서받지 수 없는 죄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라면 무엇이든지 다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죄든 다 용서받을 수가 있지만, 그러나 너희들은 분명히 무엇에 대해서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것은 바로 오늘 그 다음 절에 나오는 바로 성령을 모독하는 죄예요. 그래서 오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죄를 많이 지었어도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죄를 용서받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미 우리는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 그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죄가 아무리 많은 것, 심지어 사람을 우리가 죽였던 그런 나쁜 죄를 지었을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걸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붉을지라도 나는 우리가 죄가 비록 하늘에 사무칠 정도로 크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은 그보다 더 큽니다. 그런데 오늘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네가 나쁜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했더라도 용서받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예요? 성령을 훼방하는 자라는 겁니다. 성령을 말로 거역하는 죄, 이것은 이 세상에서도 오는 세상에서도 어떤 상황이 돼도 그런 용서가 안 된다라고 하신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죄는 용서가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을까? 우리가 마태복음 삼 장 앞에 보면은 이미 말씀한 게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용서해 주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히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라. 이미 말씀하신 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고히려 성령을 우리가 거스리는 죄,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거스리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거부하면 어떻게 해요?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을 거부하면 용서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이게 왜 이렇게 큰 죄인가? 그것은 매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구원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뭘까요? 내 마음입니까? 아니죠. 우리들 마음 안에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받아들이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은 보통 마음이 아니에요. 그냥 아유 나 그냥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래 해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 안에는 뭐예요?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거고, 그리고 예수님을 받아들인 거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면 어떻게 해요? 주님을 받아들일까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부인했다 해도 성령의 역사가 있으면 우리 언제든지 그는 어떻게 예수를 믿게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가 임하지 않으면 영원토록 어떻게 해요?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도 여러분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너희들이 성령이 임할 때만 너를 내가 주, 주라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많이 배우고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성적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모르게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을 어떻게 해요? 우리는 믿잖아요. 근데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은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아직도 창조론보다 진화론이나 다른 것으로 인해서 인류 역사가 왔다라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믿잖아요. 그 한 구절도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우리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지. 어떻게 우리가 그걸 믿습니까? 그리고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해서 나는 그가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에 지금 가봤습니까? 안 가봤잖아요. 아니 우리가 뭐 죽지 않아서 안 가봤다? 그 얘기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천국에 지금 가보지는 않았지만 천국이 있는 것을 믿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지금도 사모하며 우리가 나아가는 건 왜 그래요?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도 믿고 또 천국이 있다는 것도 믿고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 이해합니까? 많이 배운 사람들 그걸 이해합니까? 석사, 박사가 됐을지라도 그걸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 이성적으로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이 역사해야만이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역사가 그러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거부한다면 구원의 길도 막히게 되고 결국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도 다 놓치게 된다는 것을 오늘 알아야 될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이때 그 바리새인에게 했을까? 그 배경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바리새인들은 영원히 구원받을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예수님은 너희들 이것을 알아야 된다고 경고를 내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들이 악에 의해서, 악령에 의해서 영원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 그들을 어떻게 해요? 그 악령들이 그 훼방하는 죄가 그들 안에 들어가니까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지금 어떻게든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까지 하는 그런 일들을 왜 예수님이 모르겠습니까? 그런 예수님이 너희들 마지막 어떻게 보면 기회를 준 거예요. 그 경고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에게도 마지막으로 그런 경고를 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이 땅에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 그냥 코로나 그 뭐 바이러스 하나가 이렇게 힘들게 그럴 수 있지만, 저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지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 중국 우한 거기 폐, 그 우한에서 왜 이 바이러스가 일어나게 했고 그걸 인해서 온 지금 세계가 이렇게 시끄럽게 만들었겠습니까? 그 원인을 자꾸 찾아가면 결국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우리는 다 결국 우리도 멸망하고 말 겁니다. 우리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성령의 예수님의 성령의 역사를 훼방한다고 하면 그걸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들은 그 낭떠러지길밖에 갈 수밖에 없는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을 주님은 안타까웠기 때문에 오늘 이 경고의 말씀을 그들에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 사탄 마귀가 지금 들끓고 있어. 너희들이 사탄 마귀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해요? 나의 말을 듣지도 않고 지금 너희들이 회개하지도 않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나를 지금 십자가에 지금 죽이려고까지 하지 않느냐? 얼마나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아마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회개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마 그들은 다 구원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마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여러분 두 강도가 있었던 거 아시죠? 한 강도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저주했잖아요. 야, 너 자신이나 구원해라. 어? 천국이 어디 있느냐? 어떻게 어? 너 자신도 구원 못하고 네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어. 아마 그렇게 조롱했던 하나의 강도가 있었고요. 또 하나의 강도는 어땠습니까? 그 주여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한 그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 한 강도는 마지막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는 회개했습니다. 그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는 선한 일을 했습니까? 그가 공부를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은 마지막 끝까지 와서 한 사람은 악하게 그냥 마지막까지 악으로 갔고, 한 사람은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자기가 도둑질하고 나쁜 짓 했지만 결국 주님한테 회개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여러분 그는 어디에 갔을까요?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알 겁니다. 우리는 분명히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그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령을 거스리고 훼방하는 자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했기 때문에 그에게는 악을 낳고 결국 그는 지옥으로 갔을 겁니다. 그러나 마지막 삶에 힘들고 아마 나쁜 짓을 해서 그 강도도 십자가에 달릴 수밖에 없었지만 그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기 때문에 그는 어떻게 해요? 용서받았고 결국 그는 좋은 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는 나와는 상관없다고 하는 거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죄의 모습 아닙니까? 바로 그가 성령을 훼방하는 그런 죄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오늘 그런 심정으로 그 바리새인들에게 경고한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쁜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었다고 또 좋은 나무에서 나쁜 열매가 맺었다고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거룩한 역사를 보면 어떻게 보면 그건 다 사탄의 역사라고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뭐 다른 것들로 인해서 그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알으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솔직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도 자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귀한 또 성령 역사가 일으켜서 살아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또 거역하고 훼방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 오늘도 우리가 주의하면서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거룩한 그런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렇지 못하면 오늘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 삼십사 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약하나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아마 주님이 뭐 욕을 안 했다고 그러는데 아마 그 당시 이런 말씀한 건 욕이나 마찬가지다. 독사의 자식들아, 얼마나 심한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이런 말을 할 때까지 그 상황에 이르러서는 안 되는데 지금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얼마나 돌아오지 않고 그들 안에 악하고 훼방하는 죄가 있으면 주님이 답답해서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너희 마음을 품은 대로 너희 입으로 너희들이 말하는 거, 너희들이 죄의 생각, 미움의 생각, 복수의 생각, 음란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 그렇게 하지 말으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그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마음을 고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부터 생각이 고쳐져야 어떻게 해요? 나오는 입이 어떻게 해요? 달라지잖아요. 마음이 바꿔지지 않고 입으로만 겉으로만 그냥 주를 믿는다 그러고 주를 사랑한다 그러고 근데 마음은 그렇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싶은 건 뭘까요? 우리는 바로 본질적으로 우리 마음부터 근본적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내 마음이 선하지 못하면 입으로 아무리 좋은 말을 낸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령님께 우리는 도움을 늘 구해야 됩니다. 주님, 오늘 우리 나의 성령님이 늘 내 안에 내 마음 가운데 가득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오늘도 살아나갈 때 나올 때 내 입을 통해서 선한 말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마음의 근본은 악하면서 입으로만 겉으로만 우리가 표현하는 거 그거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것을 주님은 그걸 원하지 않고 그것을 어떻게 꺾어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악한 영이 사탄 마귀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은 오늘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오늘 아주 어, 주님이 또 무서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냥 너희들이 입술로만 그렇게 말하고 사는 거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 마지막 심판날에 신문을 받으리라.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마지막 때에 가서 이제 그 자리에 다 설 것인데 과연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쓰시겠습니까? 내 믿음의 말의 표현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입으로만 살아왔는지 아니면 진정 내 마음에서부터 본질적으로 우리가 살아왔는지, 내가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다면 그것도 심판날에 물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여러분 어떤 고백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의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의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라 하였더라. 이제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가서 여러분 이런 고백을 오늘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입술로 범한 모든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오늘 경, 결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오늘 우리의 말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받을 수도 있고 정죄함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말은 그 사람의 뭐래요? 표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이렇게 또 좀 들어보면 그 사람의 믿음도 우리가 어떠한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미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내가 천국 열쇠를 주니 네가 땅에서 매면 뭐라고요? 무엇이든지 매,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결국 내 입술을 통해서 하늘에서도 매이고 여기서도 풀면 다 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풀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가만두시겠습니까? 그래, 내가 너를 용서해 주마. 내가 너를 사랑해 주마. 우리가 그러면서 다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여러분 어떻게 해요? 잘못했으면 고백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이잖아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가 죄를 질 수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때 바로 어떻게 해요? 이 죄가 내 안에 딱 자리 잡아가지고 그 죄로 인해서 내가 나쁜 말을 하게 되고 그리고 나쁜 성품이 나오지 않도록 어떻게 해요? 바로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뭘 채워야 될까요? 성령님으로 채워야 됩니다. 성령으로 채워지면 어떻게 해요? 내 죄가 들어와도 어떻게 해요? 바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성령의 힘으로 죄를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내 마음을 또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이 뭡니까? 우리가 내 말 가운데 주님이 내 안에 늘 함께하는 거 아닙니까? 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함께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삶 아닙니까? 그러면 어떤 악한 것들 나를 훼방하고 마귀 사탄 어떤 죄들 틈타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틈틈이 뭐라고요? 저도 요새 일어나면 무조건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외치고 시작하잖아요, 하루를. 여러분, 그렇게 시작하고 또 힘들 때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주님 뭐 교회 기도를 오래 많이 못할 것 같으면 그냥 한마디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그 고백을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다 역사하여 달라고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주님이 예수님, 예수님이 내 구주입니다. 그럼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함께 같이 살면 모두 어떤 사탄 마귀들이 우리를 훼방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임을 믿고 그게 바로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우리가 알았겠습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알았습니다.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오늘도 함께 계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늘 감동하고 감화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을 소멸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성령을 우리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어떻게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기도하고요, 회개하고 우리가 나갈 때 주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나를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성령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성령님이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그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되어서 사람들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마지막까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까? 오늘도 성령을 거스르지 말고 성령 충만한 삶으로 여러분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